언제 온답니까? 나중에 뭐 더 시간 달라고 그러면 안 됩니다.
아, 저, 저기 보이네요. 빨리 와.
아, 늦어서 죄송합니다. 오래 기다렸어?
야, 넌 사람들 기다리는데 늦냐? 빨리 가자.
아, 예.
빨리 오세요.
아, 아버지, 이거.
뭐 어떡하라고.
아, 위험하니까 입으시라고.
됐어, 올라가서 입자.
아, 어서요. 그 선장님 기다리시잖아.
올라가서 입는다니까.
아이, 오랜만에 여기까지 와서 이럴 거야?
됐다. 입는다, 입어. 아이고.
아, <laughs> 예.
됐지?
오, 아버지.
또.
아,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.
야, 이 정도면 됐지 뭘 또 뭐.
아들 말 들어요. 바다가 얼마나 무서운데.
허허, 잔소리꾼이 저기도 계시네. 야, 너무, 너무 조이지 마라. 야, 답답해.
이렇게 해야 안전하지.
요즘엔 옛날 같지 않아서 괜찮다니까.
괜찮기는요. 더 해야지. 요즘엔 제대로 안 입으면 바다에 안 나가요.
그쵸, 선장님?
그럼.
봐봐.
야, 너도 일로 와봐. 아빠 해줄게.
아이, 됐어요. 알아서 잘 했어요.
아유, 잘했기는 무슨 엉성하기만 하구만. 그냥 일로 와봐.
에이.
꽉꽉 조여 줘야 빠져서 또 벗겨지지 않는다고. 그때가 너 일곱 살 때였나? 야, 그때 내가 너 엄마한테 얼마나 혼났는지 아냐? 답답해, 답답해 이러다가 어휴,
어릴 때는 답답해서 그럴 수 있지.
너는 나중에 자식한테 잘 챙겨줘라.
그런데 나도 좀 이거 해주면 안 되겠나?
아, 아, 제가 해드릴게요. 예, 예. 이미 다 쪼여져 있는데.
아, 그래? 된 건가?
예.
<laughs> 아유, 아들 하나 잘 뒀어.
아,
보물입니다, 보물.
부러워서 그렇지.
아,
자, 이제 출발합니다.
예. 오랜만에 바다 오니까 어때요? 아버지도 좋죠?
바다 온 것보다 너랑 오니까 좋은 거지.